마이너스 3000에 3600. 말 소중이들 다 위로 올려봐요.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생각해? 뭐 또 먹여달라고? 그거 내가 갖다 놨어. 그거 내가 갖다 놨어. 판다 갖다 놓는 거 한나절 걸리잖아. 그거. 얘기했지. 동물은 수를 세놔. 그럼 내가 가서 소환을 해줄 거야. 난 내 생각해. 푸잉님? 올려놓고 있구나. 이거 한 마리예요? 두 마리구나. 얘네가 끝이야? 푸잉님? 더 있어? 어떻게 생각해? 우와, 대박. 대박 많다. 그거 한 2000배 해야 내 거 될 것 같은데? 2000배가 뭐야? 그 돈 2000배 해봐, 나야. 나도 주고 싶다. 어떻게 주냐? 그거 어떻게 줌? 난 모르겠네. 코코로 빙봉. 뭐야? 혹시 푸잉님이 밑에 있는 거 다 옮겨야 돼? 아니지?
어두운 내 마음은 할 것 같아. 근데 플라이 속도가 너무 빠르구나. 마이너스 3000에 3600. 안 죽어, 안 죽어. 죽지 않아. 마이너스 3000에 3600. 아, 옮겨야 되는데, 그, 이사 기간 일주일 줄 거야. 일주일 동안 옮기면 돼. 아, 백룡이나 서고, 아까 3600에 마이너스 3000, 3600. 가야겠네. 아이고, 존나 오래 걸리네. 내가 한 10분 정도 이러고 날아갈게, 그냥. 백님. 아, 백룡이 시간 나서 바로 왔다고?
그 너네 마을은 저기 산마을로 줬어 내가 그냥. 산마을에 딱 하나 있었거든.
밑줄 106 밑줄 up 버튼 thank you.
널 생각해. 사랑은 그냥 눈부시게
날아와 내게 닿았을 땐
넌 버터처럼 녹아내려 간지러웠었는데
달콤했었는데 네가 다가와 따뜻하게
이 말 옮기고 그 너네 땅 한번 보여줄게.
입김이
되게 예뻐 보였는데
사라지고 말았네 입김 작은 입술 짧았던 입춤도
나 언제 가? 언제 가농? 가질 수 없었지 난 입김처럼 희미하게 날아가 버렸네. 언제 가? 마이너스 3000에 3600이거든? <laughs> 안 가져. 사람만 가져.
어젠 소파에 잠이 들어
종일 허리가 아팠어.
실은 할 일이 많았는데 다시 혼자 누워있어. 내게 완전히 빠져있던 그런 내가 문제였을까. 자꾸 이러기 싫은데 너를 생각해. 지금 어디 있어.
사랑은 괜한 눈부시게
날려와 내게 닿았을 때 난 버텨내지
못할 만큼 간지러웠는데
모두 떠나간 늦은 밤에 우리
아,
뜨거웠던 입김이 내 것일 줄 알았는데
사라지고 말았네 입김도 작은 입술 짧았던 입맞춤도 가질 수 없었지 넌 입김처럼 희미하게 날아가 버렸네. 날아가 버릴 수밖에 없이 불었는데. 람보르기니? 어차피 그거 뽑으려면 한 30 써야 되잖아. 안 해, 씨발. 미친 새끼들. 돈에 미쳐가지고. 10만원으로 뽑히겠냐고. 이 최소 30이라니까, 이 또라이 새끼들 이거?
말들이 안 떨어지고 잘 따라오고 있어. 떨어지면 뭐 좆되는 거지 뭐. 도박장의 말? 키드한테 얘기해봐야 될 것 같은데?